우리에게 황소로 잘 알려진 국민 화가죠. 이중섭 작가가 가족에게 보냈던 편지화 3장이 공개됐습니다. 일본에 있는 아내와 두 아들이 보고 싶었던 기러기 아빠의 마음, 그 사무친 그리움이 편지화에 담겨 있었습니다. 김문영 기자입니다.
왼손에 팔레트를, 오른손엔 붓을 든 이중섭. 그 앞에는 환하게 웃는 이중섭의 아내와 두 아들이 어깨동무를 하고 연결된 모습입니다. 한국전쟁 때문에 가족과 헤어져 지냈던 이중섭은 아빠는 따뜻한 양피 잠바를 입고 열심히 그림을 그리고 있다며 가족들을 안심시킵니다. 아내 야마모토 마사코 여사의 집을 정리하던 2019년에 발견된 여러 통의 편지 중 일부가 대중에 처음 공개됐는데, 이름만 다르게 한 편지가 두 장씩이라 아들 둘을 공평하게 대하려는 자상함이 엿보입니다.
이중섭 선생님이 꼭 편지를 일본에 보낼 때 보면은 태현이하고 태성이하고 해서 같은 편지를 두 개를 보냈습니다. 그림도 똑같이 그려가지고.
이중섭은 1953년 일본에서 가족과 단 며칠만 지내고 한국으로 돌아왔고 1954년에 해당 편지를 보냈지만 이후 다시는 가족과 재회하지 못했는데, 그림으로 전한 이중섭의 가족에 대한 그리움과 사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석파정 서울미술관 전시장에서 이중섭 작품뿐 아니라 신사임당의 초충도 열점과 김환기의 초기작, 이우환의 최근 작품은 물론 이응노와 천경자 등 근현대 거장들의 작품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움이 그림이 된 이중섭과 동시대 대표 화가의 작품은 8월 중순까지 제주 이중섭 미술관에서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MBN 뉴스 김문영입니다.